오! 신스킨! 춤은 똑같아. 서사급이라 그런가? 집에 가야지. 가엽구만. 너 라인 밀렸으니까 안 가. W 뭐야? W 괜찮네?
뭐 마공점이 사기래매.
야. 아니, 이거 뭐냐? 이거 대사가 좀 다른데? W 굴리니까 왜 궁극기 쓸 때 나오는, 어? 이 새끼 존나 시끄러운데? <laughs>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싸해? 아, 이거 버그야? 아니, 원래 궁 쓸 때 막 소리 지르거든. 근데 왜 평타만 때려도 소리 지르냐, 이 새끼? <laughs> 존나 시끄러운데? 아니, 이 새끼 왜 자꾸 궁 쓸 때 쓰는 대사를 계속 치냐고, 시끄럽게. <laughs> 이 새끼 자꾸 소리 질러! 방풀인가 보네. 아, 이 새끼 자꾸 소리 질러! 존나 시끄러워, 이 새끼! <laughs> 어? 씨발. 니마, 도와주셈. 일단 풀 차징 박아보고. 먹어라, 너. 이 새끼 왜 이렇게 빠름? 내가 먹어야겠다. <laughs> 아니, 이 새끼 왜 이렇게 빠르냐고, 씨발. <laughs> 어? 타워 맞았다. 존나 맛있다. 나 다시 집 가야 되냐? 저거 한 번만 해보면 안 되냐? 나 가는 중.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가는 중. 이 자식 좀 잘 피하는 편. 하지만 잡아버렸음. 누님아, 도와주셈. 나 평타 존나 약함. 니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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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발년아! 딱딱해, 새끼야! 니마, 내가 해냄. <laughs> 아니, 근데 킬양보 하지 말라고. 아, 누누 존나 시끄러워. 자꾸 궁극기 쓸 때 그 대사 친다고, 씨발놈들이. 자꾸 소리 질러. 자꾸 그 씨발 누누는 히야 치야 이지랄하고 윌럼프는 콩 계속 이지랄해, 씨발. <laughs> 이거 빼자. 어? 데미지 왜 이렇게 쌤? 뭐야? 코그모가 해냄.
아니, 그 와중에 누누 또 궁대사 했어. 씨발, 개시끄러움. 아니, 이걸 코그모가 해내네? 그냥 코그모가 아니었잖아. 어? 써렌 쳤어. 씨발. 아, 이 새끼 게임 끝나기 직전까지 궁대사 치고 있는 거 봐. 존나 시끄러워, 이 새끼. <laughs> 야, 나 그냥 꿀잼 누누 쓸래, 씨발. 이거 버그 좀 고쳐봐. 아, 이 새끼 존나 시끄러워. 계속 이지랄해.